자, 복수전공 학위 취득 좀 설명 좀 드릴게요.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전문학사 및 학사가 있고요. 보통 이 학사과정 사십팔 학점으로 진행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. 학위는 교과부로 나오고요. 대학과 동등한 학력 맞고요. 학습 기간 많이 물어보시는데 최소 한 학기에서 삼 학기까지 걸립니다. 이런 기간 단축을 위해서 이런 독학사 및 자격증 많이 진행을 하고 계시고 있고요. 어, 동일 연도는 최대 사십이 학점, 단 해가 바뀔 때는 이렇게 사십팔 학점까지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온라인 수업 말고도 이런 여섯 가지 과정을 통해서도 학점 취득이 가능하지만 자격증은 딱 한 개까지만 취득할 수 있고요. 의무 십팔 학점 반드시 이수를 해주셔야 됩니다. 예시로 두 가지를 좀 드러났어요. 심리학 및 정보보호학 복수전공 학위 취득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드러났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런 이제 관련 학과 대학원 진학을 위해서 복수전공 학위증을 많이 취득하고 계세요. 이렇게 다양한 학과들이 있고요. 뭐 복수전공 취득 관련 학점은행제 이용하실 분들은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